새로운 걸 배운다는 건 참으로 멋진 일이지만 고집스러운 면모가 있는 나에겐 고통이기도 하다. 그날은 휴일이었고 부담 없이 스케이팅을 하러 가고 싶었다. 막상 도착해보니 인라인 스케이팅에도 방법이 있어 기본적으로 타는 법, 멈추는 법에 대해서 하나씩 배워야만 했다. 이십 년 전 학원 가는 길에 밥 먹듯이 타던 스케이트였는데 삼십 대가 된 지금 다시금 배워야 한다니 과제가 되어버린 것 같아 한숨이 턱 하고 절로 새어나왔다. 나이가 들면서 배움에 거부감이 생기는 이유는 잘하지 못하는 나를 매번 마주해야 하고 그 모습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일 것이다. 얼마 전 수영을 하다가 자세에 대한 지적을 받았을 때 수영을 계속해도 나는 영영 잘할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불현듯 들면서 수태기가 찾아온 것과 같은 맥락이었다. 스케이트샵으로 되돌아가는 길 우연히 영상 상영회에 초대를 받았다. 한 영상 안에서 일곱 살도 채 되지 않은 아이가 스케이트 묘기를 부리다 몇 번이고 넘어졌다. 이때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아이를 들고 횡가래를 치며 응원을 해주었고 이후 아이는 묘기에 성공한다. 한 번의 성공을 위해 수십 번 넘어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끝까지 해내는 모습, 그 과정을 응원해주는 사람들까지 이게 진짜 도전이구나 그 영상을 보고 깨달았다. 내 안에 나를 가두지 않고 유연하게 바꾸려고 노력한다면 실제로 나아진다. 나도 오늘만큼은 한숨을 제쳐두고 한 단계씩 배워나가기 시작했다. 생각보다 빨리 늘었고 스케이트 타는 게 재밌어서 더 자세하게 배우고 싶어졌다. 나를 발견하고 조금씩 바꾸어 나가는 과정이 도전이라면 잠시 드는 저항이 고통일지언정 계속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 확실한 건 오늘보다 더 나은 내가 될 수 있다는 거다.